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팔로우 다들 고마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좀, 좀, 아이, 강제 연장 안 돼. 나 내일 출근해야 돼. 나 마을에 있지, 이제. 야, 쫄복권 안 사라지는데? 안 사라지는데, 이거? 아, 이거 대가리에서 안 뽑혀, 이거! 아, 아니, 잠깐만, 이거 머리에서 안 뽑히잖아, 이거! 야, 죽어도 안 사라져, 이거! 광어 안녕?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아니, 안 뽑혀, 이거!
진짜 강력하네.
야, 누가 내 대가리에서 이것 좀 뽑아봐. 오리 리아이. 아, 누가 대가리에서 뽑아봐. <laughs> 멍청하게 생겼다고? 너도 한번 침 묻혀줘?
언니 어차피 죽은 거지.
너도 이렇게 침 싹싹 묻혀줘, 이 자식아? 어? 야, 이씨. 나,
근데 진짜 더럽긴 해.
야, 뭐, 뭐, 머리 이것 좀 뽑아봐. 야, <laughs> 뽑아봐, 빨리. 아, 뽑아봐! 씨아이 쳐보라고요? 씨아이? 씨아이? 안 사라지는데요? 씨아이 쳐도? 저는 쫄보입니다. 그대로인데? 아니, 아니, 잠깐, 이거 안 뽑혀, 이거!
믿어요. 아, 강력해.
아, 잠깐만, 내가 나갔다 오면은 사라지나? 나갔다 와볼게요. 내가 나갔다 와볼게.
아, 강력해. <laughs>
아, <laughs> 안 뽑혀!
어? 다이아 모자 썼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빼보라고? 아, 강제로 모자를 씌웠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오.
강제로 모자를 씌웠네, 라요가. 던전을 향해 가보자. 야, 무기도 지원해, 빨리. <laughs> 야, 무기 지원도 해.
무기
나 무기 없어, 씨. <laughs> 야, 근데 라요야, 그 랜덤 아니냐?
어? 다 사 사라졌네요.
파쿠르랑 파쿠르 아닌 사람이랑 랜덤 아니야? 그 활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접 면역이면?
없어? <laughs>
강화한 걸 쓸 순 없지. <laughs> 그건 강화를 해야 되거든. 라요 부자라서 괜찮아. 얘 무조건 컬렉션 여러 개 있어, 얘는.
<laughs>
<laughs> 봐봐, 얘는 막 나온다니까?
님 취미가 삥 뜯기야?
아니야, 삥뜯기라니. 기부받기야. 기부받기야, 기부받기. 가자.
그렇게 맞나?
어, 챙겼어, 챙겼어.
<laughs> 아, 아니, 삥 뜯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 아니고 오해입니다. 아시겠죠? 왔다. 어디로 가냐? 아, 여기 있다. 내가 점프 강화 걸려야 되는데.
<laughs>
Oh, shit!
기도해. 어, 쉣. 님만 잘하면 돼.
아! 아, 졸라 아파요! 졸라 아파요, 미친놈아!
<laughs>
졸라 아파요! 아! 아이, 뒤지질 않네. 오! 오, 나 뒤져요, 나 뒤져요! 안 먹어줘! 안 먹어줘, 씨! <laughs>
날
너 왜 살아? 왜 살았어?
토템, 토템.
아, 그러네? <laughs> 다 잃었어요. 아, 에칼 들고 갈걸. 아,
잠깐, 여기서 진님이 왜 죽었는지 알아보자. 첫째, 원래 적이 활을 쏘는 애를 죽여야 편해지는데 진님은 무지성으로 맞다이를 떴다. 둘째, 원래 방패 말고 불사의 토템을 왼손에 들고 있어야 됐다. 셋째, 엑스칼리버를 안 갖고 갔다. 엑스칼리버란 레어템으로 한방칼이다. 이걸 다 깜빡한 진님은 역시 진바보다.
구독!
아, 나 뒤졌어요, 여러분. 다시 태초해요. <laughs>
뭐야, 토템도 들고 있었는데 죽었구나.
아니, 나 방패 들고 있었는데 죽었어. <laughs>
방패를 왜 들고 있어?
아, 토템 갈아 끼려고 했는데 황금사과 먹으면 되겠지 했는데. <laughs>
어차피
자, 여러분! 자, 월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딴, 딴 말하는 거 봐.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저희 내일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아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한번 야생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
바쁜 마무리.
야생 한번, <laughs> 아, 야생이 지금 안 돼가지고 지금 다시 월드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월드 삭제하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월드 삭제. 자, 됐고. 자, 여러분, 다음, 다음 야생은요. 아, 여기 이렇게 초원 들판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고생 많으셨고. 그러면은, 저희는 내일 보도록 합시다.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 <laughs> 안녕! 저, 저 트롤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 원래 딱 방송 시간 다 됐거든요? <laughs> 여러분, 저 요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